예, 전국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파란천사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의 국악위원회 위원장으로 맡으신 김만순 위원장님 모셨습니다. 김만순 위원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우리 김만순 위원장님 전국에 있는 임원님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안녕하십니까. 전 성남시 중원구의 어, 국악위원회 임원장을 이렇게 맡게 되었습니다.
음.
부족하지만 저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우리 김만순 위원장님 원래 평소에 봉사 많이 해오셨죠?
네.
예, 국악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전 국악하신 한지는 참 지금 한 십오 년, 네.
십오 년. 예.
그리고 저는 봉사는 지금 이십 년 넘게 하고 있습니다.
아, 봉사는 이십 년요?
<laughs> 네, 네.
그럼 주로 이제 국악 음악으로 봉사를 하십니까? 아니면은 뭐 몸으로 가서 하는 봉사, 뭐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여, 여덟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여덟 가지 한번 소개해 주시죠.
아, 한국무용도 하고요, 풍물도 하고, 나, 난타도 하고, 예, 또 민요, 색소폰, 예, 각설이도 하고, 네.
예. 음, 풍물, 난타, 민요, 색소폰도 부세요? 오, 예. 각설이?
그래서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지금, 지금 여기 가수, 또 요즘에는 가수, 또 가요도 좀 하고 있으면서요.
네. 음, 가수도 하시고, 예. 예.
네. 그래서 여러 가지를 하다 보니까 저도 이렇게 처음에는 한 가지 했었어요.
음, 네.
취미생활 하다 보니까 또 봉사로 하고, 현재도 지금 장애우 애들하고 또 이 사회에서 그냥 이렇게 개입되지 않고 막 소외받 있지 않은 그분들을 창출해가지고 저희가 이게 동사무소에 어, 한 달에 한 번, 재활원에도 한 달에 한 번 하고, 또 어려우신 분들 이미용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음, 음, 네. 아, 임용봉사, 예.
네, 저희가 염색해주고, 어, 저 잘라주는 이제 미용사님들 모셔가지고, 그리고 짜장 봉사 직접 거기서 삶아서 해가지고 이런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음. 아유, 예.
아,
우리, 우리가 많은 위원장님들 모시고 그러는데, 우리 김만순 위원장님처럼 이렇게 많은 활동을 하시는 위원장님들 흔치 않은데, 보니까 다양한 봉사를 많이 해오셨네요.
네.
예, 지역에서 이제 저희 파란천사 옷을 입고 또 열심히 봉사 또 해주세요.
네. 네.
네.
네. 저도 최선을 다해서 어, 뭐 이사장님한테 뭐 피해가 안 가도록 잘 노력해 보겠습니다.
음, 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어쨌든 저희들 이제 지역 지역마다 저희 재단에서 지원해 주는 것을 받아서 실질적으로 봉사하실 분들을 찾는 거니까, 아, 우리 김만순 위원장님도 어, 그분들 가운데 한 분이시고 또 다른 귀한 분들 많이 좀 안내해서 어, 연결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잘하실 수 있죠?
네. 네, 최선을 다해서 해보겠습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자, 우리 화이팅하고 마칠까요?
네, 네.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임명장 성명 김만순, 귀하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파란천사 경기도 성남시 국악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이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이사장 송창기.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